우리 대표팀 오늘은 예상외로 부진했지만 내일은 수영의 박태환, 펜싱의 남현희 등 간판 선수들이 출전해 메달 사냥에 나섭니다. 김관 기자입니다.
통상적으로 국제대회에서는 수영 자유형 사백 미터를 이백 미터보다 먼저 치릅니다. 하지만 이번 인천아시안게임 수영 종목에서는 수영 첫날 남자 자유형 이백 미터의 금메달이 결정됩니다. 박태환을 위한 조직위원회 차원의 배려. 주종목 이백 미터 금메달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금메달 사냥에 나설 수 있도록 조정한 겁니다. 박태환의 라이벌은 역시 중국의 순양입니다. 여기에 일본의 하기노 고스케가 다커스입니다. 박태환은 지난달 호주 대회에서 시즌 최고 기록으로 우승을 차지하는 등 상당히 좋은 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땅콩 검객의 날카로운 칼끝도 금메달 사냥 준비를 마쳤습니다. 펜싱 여자 플레레 간판 남현희, 남자 사브레에는 구본길이 경기를 치릅니다. 유도에서도 무더기 금메달이 전망됩니다. 남자 칠십삼 킬로그램 이하의 방기만, 팔십일 킬로그램 이하의 김재범의 금메달이 유력하고 여자부의 정다운과 김잔디도 강합니다. 또 오늘 오십 미터 공기권총에서 고배를 들었던 진종오도 십 미터 권총에서 명예회복에 나섭니다. 티비조선 김관입니다.